올 하반기부터 탄소은행제가 아파트까지 확대됩니다. 이어서 광주 시정 소식입니다.
일반 가정을 대상으로 실시하던 탄소은행제가 올 하반기부터 아파트 단지로 확대 시행됩니다. 탄소은행 가입 대상 아파트 단지는 관내 백오십 세대 이상 아파트 칠백십이 곳으로 이를 백오십 세대 이상과 오백 세대 이상 등 두 개 부문으로 구분해 인센티브를 지급합니다. 아파트 단지의 인센티브 지급 방식은 에너지 절감량과 탄소은행 참여도 등 온실가스 감축 노력을 평가해 최대 천만 원의 인센티브를 지급함으로써 온실가스 감축 및 탄소은행 가입을 유도할 계획입니다. 에너지 절약으로 지구온난화 예방과 탄소포인트 적립을 희망하는 세대는 탄소포인트 홈페이지를 참조하거나 가까운 자치구 또는 동주민센터를 방문해 참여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환경오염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광주시가 특별 감시 활동을 시행합니다. 광주시는 설 연휴 전인 이십육 일까지 환경오염물질 배출업소에 자율점검 협조문을 발송하고 특별감시반을 편성해 환경위해 우려가 있는 사업장을 특별 단속할 예정입니다. 또한 설 연휴 기간인 이십칠 일부터 삼십 일까지는 산업단지와 주변 하천 등에 대한 순찰을 강화하고 이십사 시간 환경오염 신고 창구 등 상황실을 설치해 운영할 방침입니다. 한편 광주시는 환경오염 행위 발견 즉시 환경오염 신고 전화 일이팔 번으로 신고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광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이천십칠 년 강소농 지원 대상 서른 개 농가를 모집합니다. 강소농이란 규모는 작지만 경영 목표 달성을 위해 자율적으로 경영 혁신을 실천하는 농업 경영체를 의미하며 중소규모 가족농으로 경영 개선 실천 의지가 있는 농업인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오는 이십오 일까지 광주시 농업기술센터에 접수하면 되고 강소농으로 선정된 농업인은 오는 이월부터 십일월까지 농업기술센터에서 추진하는 기본교육과 심화교육 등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는 급변하는 농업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변화를 주도하는 농업 경영체를 육성해 광주 농업을 이끌어갈 핵심 리더를 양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가 중국 이브이 백 포럼에서 국제사회와의 연대 및 협력을 선언했습니다.
이브이 백 포럼은 전기차 정책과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중국 북경에서 지난 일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열렸으며 중국의 주요 관료들과 전문가 등 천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브이 백 포럼에 한국 대표 자격으로 참석한 윤장현 광주시장은 친환경 자동차 산업과 에너지 신산업 등을 적극 선도하고 국제사회와의 연대를 통해 환경 문제 해결 및 사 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주도해 나갈 것을 밝혔습니다. 한편 이브이 백 포럼을 주최한 중국 전기자동차 백인회는 광주와 중국이 가고자 하는 미래의 방향이 일치하는 만큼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일에 적극 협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광주시와 광주지방경찰청이 오는 삼십 일까지 광주 지역 다섯 개 전통시장 주변 일부 도로에 대해 주정차를 허용합니다. 주변 도로에 주정차가 허용되는 전통시장은 말바우시장과 송정 오일시장, 대인시장, 양동시장, 우산 매일시장으로 교통소통을 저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주정차가 허용됩니다. 하지만 횡단보도와 인도 등 보행자의 안전을 위협하는 지역에 주차하거나 두 시간 이상 주차, 이중 주차 등 주변 교통소통에 큰 지장을 주는 차량에 대해서는 이동 조치하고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이 밖에도 서방시장과 남광주시장, 무등시장, 송정동 일구일삼 시장은 주변 도로 사정에 따라 일정 시간 동안 평일 주차가 허용되며 자세한 사항은 해당 도로에 설치된 주차 허용 시간 안내 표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이천십칠 년 청소년 한부모 더불어 행복통장 신규 대상자를 선정했습니다. 광주시는 지난해 십이월 공개 모집을 실시해 신청자 중 소득 및 가구 원수, 자립 가능성 등 심사 기준에 따라 최종 열 명을 선정했습니다. 행복통장 사업은 만 이십사 세 이하의 청소년 한부모가 자립할 수 있도록 저축액의 일부를 보조해주는 사업으로 월 오만 원을 저축하면 시가 십오만 원을 추가 입금해주는 형태로 삼 년 동안 지원됩니다. 적립금은 오는 이십 일부터 지원되며 각종 복지제도를 통합 안내해주는 자원 연계 서비스도 함께 제공될 예정입니다.